정치가 어려운 요즘 세대들을 위해 정치 수업 기초부터 정수기. 올바른 정보만 걸러서 매주 한 컵씩 채워드릴게요. 오늘의 한 컵은 선거입니다. 먼저 우리나라 선거의 종류에는 대통령 선거, 국회의원 선거, 지방자치단체 선거가 있는데요. 대통령 선거는 대선이라고도 불리며 국가의 원수인 대통령을 선출하는 선거입니다. 직접 선거 방식으로 전국에서 국민이 직접 투표하여 대통령을 선출하는데요. 각 정당에서 후보를 내고 가장 많은 표를 받은 후보자가 대통령이 됩니다. 국회의원 선거는 국회를 이루는 구성원을 선출하는 선거로 총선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투표하는 지역구 의원 253명과 전 국민을 대상으로 투표하는 비례대표 의원 47명으로 나눠서 투표를 진행합니다. 지역구 의원은 각 지역구마다 득표 1위인 후보자가 국회의원이 되고 비례대표 의원은 정당에 투표한 비율에 따라 비례대표 47석을 나눠서 갖게 되는데요. 예를 들어 A당의 득표율이 30%일 경우 47석 중 14석을 지정받게 됩니다. 이때 지역구 의원 선거에서 낙선한 후보는 비례대표로 선출할 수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방자치단체 선거인 지방선거는 지방자치단체장, 자치단체 의원, 교육감, 시장 등을 선출하는 선거입니다. 만 18세 이상의 국민은 대통령 및 국회의원 선거권을 가지며 지방선거의 경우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주민등록이 된 만 18세 이상의 국민만이 선거권을 갖습니다. 지금까지 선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꾸는 매일의 하루 한 컵. 청렴한 대한민국의 정치를 위해 우리 모두 정수기. 정치가 어려운 요즘 세대들을 위해 정치 수업 기초부터 정수기.